여러분, 밥도 줄이고 운동도 하는데 이상하게 살은 안 빠지고 혈당은 더 올라간 적 있으신가요? 내가 나이가 들어서 그렇겠지, 이렇게 생각하셨다면 오늘 영상 꼭 끝까지 보셔야 합니다. 문제는 의지나 식습관이 아니에요. 진짜 원인은 세포입니다. 젊었을 때 우리 몸속 세포는 스펀지처럼 부드럽고 영양분을 쏙쏙 흡수하고 노폐물은 깔끔하게 배출했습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면 이 세포가 점점 딱딱하게 굳어버립니다. 굳은 세포는 밥을 먹어도 흡수를 못하고 오히려 남은 당분이 혈액 속에 쌓이면서 혈당을 폭발시키고 지방으로 바뀌어 뱃살이 됩니다. 그래서 아무리 노력해도 결과가 안 나오는 거예요. 그런데 놀랍게도 이 굳은 세포를 다시 깨워 젊은 때처럼 말랑하게 만드는 방법이 있습니다. 약도 아니고 운동도 아니고 그저 소금물 한 잔이면 충분합니다. 저는 이걸 꾸준히 실천하면서 3년 동안 뱃살이 눈에 띄게 줄고 아침 혈당이 절반 가까이 떨어졌습니다. 단지 매일 아침 아주 간단한 루틴 하나를 바꿨을 뿐이에요. 오늘 영상에서 세포를 다시 젊게 만드는 소금물의 비율과 정확한 섭취 방법, 그리고 몸이 바뀌기 시작하는 진짜 이유를 낱낱이 공개하겠습니다. 병원에서도 자세히 설명하지 않는 이야기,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그리고 여러분, 이런 건강 정보가 더 많은 분들께 전해질 수 있도록 좋아요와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세요. 그 작은 클릭이 누군가의 건강을 지키는 큰 힘이 됩니다. 그렇다면 도대체 왜 우리 몸의 세포가 이렇게 굳어버리는 걸까요? 가장 큰 이유는 미네랄 불균형 때문입니다. 젊을 때는 세포 안팎의 미네랄이 균형을 이루며 활발히 움직이지만 나이가 들면 이 균형이 서서히 무너지기 시작합니다. 쉽게 말해 20대의 세포가 100% 기능을 한다면 50대에는 70%, 60대에는 절반 수준으로 떨어지는 셈이에요. 마치 수도꼭지가 점점 잠기듯 세포 속으로 들어가야 할 영양분과 수분이 조금씩 덜 들어가고 대신 노폐물은 빠져나오지 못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아무리 물을 마셔도 갈증이 사라지지 않고 아침에 일어나도 입맛이 없고 몸이 무거운 이유가 바로 여기 있어요. 그건 의지 부족이 아니라 세포가 목말라 있는 상태입니다. 운동 후에 이온음료 한 잔을 마시면 신기하게도 금방 기운이 돌아오는 경험 있으시죠? 그건 몸이 당을 원하는 게 아니라 미네랄을 채워달라는 신호예요. 하지만 문제는 이온음료나 가공식품으로 그걸 보충하려 하면 당분과 화학 첨가물이 오히려 몸을 더 피로하게 만듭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가장 자연스럽고 순한 방식으로 세포에 미네랄을 공급해주면 됩니다. 방법은 의외로 간단합니다. 아침 공복에 미지근한 소금물 한 잔이면 됩니다. 이 물이 밤새 굳어있던 세포를 깨워 영양이 들어가고 노폐물이 빠져나갈 수 있는 통로를 열어줍니다. 세포가 말랑해지면 그때부터 몸의 변화가 눈에 보이기 시작합니다. 첫 번째 변화는 바로 복부 지방 감소와 피로 회복이에요.
우리가 밥을 먹으면 포도당이 혈액 속으로 들어갑니다. 이 포도당은 원래 세포로 들어가 에너지로 써야 하지만 세포막이 굳어있으면 그 문이 닫혀버려요. 결국 당이 혈액 속에만 떠다니며 혈당을 높이고 사용되지 못한 당은 지방으로 바뀌어 뱃살로 쌓입니다. 즉, 식단을 줄여도 살이 안 빠지는 이유는 음식이 지방으로 전환되기 때문이 아니라 세포가 에너지를 받아들이지 못하기 때문이에요. 하지만 아침 소금물 한 잔은 그 막혀있던 문을 살짝 열어줍니다. 나트륨과 미네랄이 세포막의 통로를 자극해 당이 세포 속으로 들어가 에너지로 바뀌도록 돕는 거죠. 그래서 먹은 음식이 지방이 아니라 활동 에너지로 변하기 시작합니다. 그 결과 몸이 가벼워지고 피로가 줄어드는 걸 체감하게 됩니다. 제가 진료 중 만난 한 68세 여성분이 계셨습니다. 이분은 아침마다 세탁기를 돌리고 걸레질 조금만 해도 숨이 차서 바로 소파에 주저앉곤 하셨죠. 식사도 절반만 드시고 채소 위주로 바꾸셨지만 뱃살은 오히려 점점 불어나서 너무 속상해 하셨어요. 그런데 이분이 아침마다 미지근한 소금물을 마시기 시작하면서 딱 일주일 만에 몸이 덜 무겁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이후 2주가 지나자 허리띠 구멍이 한 칸 줄어들었어요. 무엇보다 숨이 덜 차요라는 말이 인상적이었습니다. 이건 단순히 살이 빠진 게 아니라 세포가 에너지를 다시 받아들이기 시작했다는 뜻이에요. 밤새 쌓였던 노폐물이 빠져나가고 세포가 말랑해지면서 에너지가 잘 돌기 시작한 거죠. 몸이 가벼워지니 움직임이 늘고 움직임이 늘어나니 지방이 더 타는 선순환이 시작된 겁니다. 요즘도 그분은 이렇게 말씀하세요.
이젠 남편보다 내가 더 오래 걷는다니까요.
아침 소금물 한 잔이 하루를 바꾼 거예요. 두 번째 변화는 혈당이 눈에 띄게 안정되는 것입니다. 많은 분들이 혈당이 높아지는 이유를 단순히 단 음식을 많이 먹어서라고 생각하시죠. 하지만 진짜 이유는 당을 써야 할 세포가 그걸 받아들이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세포가 딱딱해져 문이 닫히면 혈액 속에 당이 계속 떠다니게 됩니다. 그러면 피가 점점 끈적해지고 혈관벽이 약해지며 혈류가 느려지죠. 이때 나타나는 신호가 바로 손발 저림, 시야 흐림, 피로감입니다. 몸은 이 상황을 비상사태로 인식합니다. 그래서 당을 소변으로 내보내버리기 시작하죠. 이게 바로 당뇨의 시작이에요. 밤에 자주 깨서 화장실을 가거나 입이 자꾸 마르고 단내가 나는 것도 그 때문입니다. 그런데 아침에 마시는 미네랄이 들어있는 소금물 한 잔이 이 문제를 근본적으로 바로잡아줍니다. 소금 속의 나트륨과 미네랄이 세포막의 통로를 열어주면 당이 혈액 속에 머물지 않고 세포 안으로 들어가 에너지로 쓰이게 되거든요. 이 과정을 반복하면 혈당이 점점 안정되고 인슐린 저항성도 완화됩니다. 몸이 당을 제대로 쓰는 법을 다시 배우는 셈이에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말씀하세요. 단 것도 안 먹는데 왜 혈당이 안 떨어질까? 그 이유는 음식이 아니라 세포의 문이 닫혀 있어서 그랬던 거예요.
이 문을 열어주는 게 바로 아침 소금물입니다. 세 번째 변화는 붓기가 빠지고 피부가 맑아지는 것이에요. 특히 여성분들은 이 변화를 가장 먼저 느끼십니다. 아침마다 거울을 보면 눈꺼풀이 부어있거나 손가락 반지가 꽉 끼고 신발이 잘 안 들어간 적 있으시죠? 많은 분들이 어제 짜게 먹어서 그래라고 생각하지만 사실 50세 이후의 붓기 원인은 다릅니다. 젊을 때는 나트륨이 많으면 몸이 물을 끌어당겨 일시적으로 붓지만 나이가 들면 세포 자체가 단단해져 물이 세포 안으로 들어가지 못하고 밖에만 고이게 됩니다. 즉, 몸 안의 수분 균형이 무너진 거예요. 세포 안은 말라있고 세포 밖에는 물이 고여있으니 얼굴이 부어 보이고 손발이 무거운 겁니다. 그런데 아침 소금물은 이 세포 안팎의 압력 차이를 바로잡아주는 역할을 합니다. 나트륨이 세포막의 통로를 자극하면서 밖에 고여있던 물이 다시 세포 안으로 들어가거나 혈관을 타고 신장으로 빠져나가게 되는 거죠. 이 과정이 며칠만 반복돼도 아침에 얼굴이 덜 붓고 눈이 훨씬 가벼워집니다. 피부는 다시 수분을 머금게 되고 속건조가 사라지면서 윤기가 돌고 탄력이 살아납니다. 저는 실제로 한 60대 중반 여성분을 기억합니다. 이분은 매일 아침 얼굴이 퉁퉁 부어서 호빵맨 같다는 말을 남편에게 듣곤 했어요. 농담처럼 들리지만 본인에게는 큰 상처였습니다. 아침에 거울 보는 게 싫고 밖에 나가는 것도 부담스러웠다고 하셨죠. 그런데 이분이 아침마다 소금물 한 잔을 꾸준히 마신 지 2주쯤 되자 거울 속 얼굴이 달라졌습니다. 눈꺼풀이 덜 부었고 얼굴선이 정리되며 요즘 피부 좋아졌다는 이야기를 듣기 시작했어요. 그 후로는 신발을 신을 때 발등이 덜 조이고 손가락 붓기도 사라졌습니다. 무엇보다 표정이 달라졌어요.
이제는 아침에 거울 보는 게 즐거워요.
그분의 말 한마디가 정말 인상적이었습니다. 결국 붓기의 원인도 혈당의 원인도 같아요. 세포가 말랑하지 않으면 몸이 흐르지 않습니다. 피도 수분도 에너지도 멈춰버려요. 그런데 그 흐름을 되살리는 첫걸음은 약도 아니고 특별한 운동도 아닙니다. 그저 아침에 미지근한 물 한 잔과 거기에 섞인 자연 그대로의 소금 한 꼬집이면 충분합니다. 네 번째 변화는 몸속 염증이 사라지고 면역력이 되살아나는 것입니다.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특별히 다친 것도 아닌데 허리나 종아리가 욱신거리고 병원에 가면 별 이상 없습니다라는 말만 듣는 경우요. 또는 감기가 자주 걸리고 환절기만 되면 목이 칼칼해지고 콧물이 멈추지 않죠. 상처 하나가 났는데도 예전보다 훨씬 오래 걸리고요. 이 모든 게 바로 만성염증의 신호입니다. 그런데 이 염증의 근본 원인은 놀랍게도 세포 안에 쌓인 노폐물이에요. 세포가 딱딱해지면 노폐물을 밖으로 밀어낼 힘이 약해집니다. 그 결과 쓸모없는 찌꺼기들이 세포 주변과 혈관에 남아버려요. 몸은 그걸 외부 침입자로 착각해 백혈구를 보내 공격을 시작하죠. 그런데 문제는 이 과정에서 옆에 정상세포까지 다치면서 몸 전체가 서서히 염증 상태로 변해버린다는 겁니다.
이건 마치 작은 불씨를 끄려다 집 전체를 태우는 것과 같습니다. 그래서 피곤이 쌓이고 관절이 아프고 몸이 무겁게 느껴지는 거예요. 그런데 아침에 소금물 한 잔은 이 흐름을 반대로 돌립니다. 소금 속 미네랄이 세포막을 부드럽게 만들어 노폐물이 빠져나가고 신선한 산소와 영양분이 다시 들어오기 시작하죠. 염증의 원인이 사라지니 자연스럽게 염증 수치도 떨어집니다. 게다가 소금물에는 아연과 마그네슘 같은 미네랄이 들어있어서 면역세포의 활동을 활성화시켜줍니다. 쉽게 말해 몸속 수비수를 더 강하게 만들어주는 거예요. 한 70대 아버님 한 분은 오랫동안 알 수 없는 비염으로 고생하셨습니다. 봄가을만 되면 콧물이 멈추질 않고 감기에 걸리면 몇 주씩 이어졌죠. 코를 너무 자주 풀어서 코끝이 헐 정도였어요. 그런데 아침마다 소금물을 한 잔씩 마시기 시작한 뒤 두 달쯤 지나자 감기가 와도 훨씬 빨리 지나가고 콧물과 재채기도 크게 줄었습니다. 무엇보다 요즘은 상처가 나도 금방 낫는다고 하셨어요. 의학적으로 보면 세포가 건강해지면서 피부 재생과 면역 회복이 동시에 일어난 겁니다. 그만큼 몸속의 기초 면역 엔진이 다시 작동하기 시작한 것이죠. 그리고 다섯 번째 변화, 그건 바로 변비 해소와 장 운동 활성화입니다. 나이가 들면 장도 같이 늙습니다. 장벽의 근육이 약해지고 장운동이 느려지며 수분 흡수 능력까지 떨어지죠. 그래서 변이 딱딱해지고 시원하게 배출되지 않습니다. 그런데 소금물은 이 두 가지 문제를 동시에 해결해줍니다. 먼저 나트륨 이온이 장벽의 근육을 자극해 멈춰있던 장을 깨워줍니다. 마치 오랫동안 멈춰있던 엔진에 시동을 다시 거는 것처럼요. 또한 삼투압 작용을 통해 장 안으로 수분을 끌어들여 변을 자연스럽게 부드럽게 만들어줍니다. 이 두 가지가 동시에 일어나면서 장운동이 정상화되고 배변이 한결 편안해지는 거예요. 74세 여성분 한 분은 20년 넘게 변비로 고생하셨습니다. 변비약, 유산균, 한약 다 해봤지만 효과는 잠깐뿐이었죠. 그런데 소금물을 마신 지 열흘 만에 매일 아침 자연스럽게 화장실을 간다고 하셨습니다. 심지어 이전처럼 복부 팽만감도 사라졌다고요. 소금물은 약처럼 강제로 배출시키는 게 아니라 몸의 자연스러운 리듬을 되살리는 방식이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내성도 없고 장이 스스로 움직이기 시작하는 겁니다. 이제 정리해 볼까요? 아침 소금물 한 잔은 단순히 짠 물이 아닙니다. 딱딱해진 세포를 말랑하게 만들어 몸속의 순환, 면역, 배출 기능을 동시에 깨우는 회복 스위치입니다. 그래서 뱃살이 줄고 혈당이 안정되고 붓기가 빠지고 염증이 사라지고 마지막으로 변비까지 해결되는 거예요. 결국 세포가 다시 젊어지면 몸 전체가 젊어집니다. 이제 마지막 단계로 넘어가겠습니다. 그럼 어떤 소금이 좋은 소금인지, 그리고 정확한 비율과 타이밍은 어떻게 맞춰야 하는지 그 핵심 가이드를 알려드릴게요. 지금부터 어떤 소금을 먹어야 하는지부터 말씀드릴게요.
우리가 먹는 소금이라고 다 같은 소금이 아닙니다. 겉보기엔 다 하얗고 비슷해 보여도 소금마다 우리 몸에 미치는 영향은 정말 다릅니다. 마트에만 가도 정제염, 천일염, 죽염, 핑크솔트, 용소금까지 종류가 많죠. 그 중에서 세포를 살리는 소금, 즉 건강에 도움이 되는 건 바로 미네랄이 풍부한 소금이에요. 먼저 정제염은 우리가 흔히 쓰는 하얗고 곱디고운 소금이죠. 이건 99%가 나트륨이에요. 짠맛은 강하지만 정작 우리 몸에 필요한 미네랄은 거의 없습니다. 건강에 해롭진 않지만 세포를 회복시키는 데는 큰 도움이 되지 않아요. 마치 백미가 먹기엔 좋지만 영양은 빠져있는 것처럼요. 그럼 천일염은 어떨까요? 천일염은 바닷물을 자연 건조시켜서 만든 소금이에요. 그래서 나트륨 외에도 마그네슘, 칼슘, 칼륨 같은 미네랄이 살아있습니다. 색깔이 완전한 흰색이 아니라 살짝 회색빛을 띠는 게 오히려 자연스러운 거예요. 가격도 저렴하고 1kg에 5,000원이면 1년은 충분히 쓰실 수 있습니다. 처음 시작하신다면 천일염만으로도 충분해요. 조금 더 신경 쓰고 싶으시다면 죽염이나 핑크솔트, 용소금도 괜찮습니다. 죽염은 천일염을 대나무통에 넣고 소나무 장작으로 구워 만든 소금이라 불순물이 제거되고 미네랄 농도가 더 높아져요. 몸의 산성화를 막아주는 효과도 있습니다. 핑크솔트는 히말라야 산맥에서 나오는 암염이에요. 철분이 풍부해서 그 특유의 분홍빛을 띱니다. 오염 걱정이 적고 특히 여성분들께 좋은 선택이 될 수 있어요. 용소금은 천일염을 복사열로 구워 쓴맛이 없고 깔끔한 맛이 특징이에요. 국산 제품 중에서는 꽤 괜찮은 선택입니다. 다만 솔직히 말씀드리면 이 프리미엄 소금들이 천일염보다 두세 배 비싸지만 효과가 두세 배 뛰어난 건 아닙니다. 건강 효과의 차이는 크지 않아요. 그래서 처음엔 천일염으로 시작하시고 편의성을 위해 그라인더형 핑크솔트나 용소금으로 바꾸시면 됩니다. 이제 소금물을 언제 어떻게 마셔야 하는지도 알려드릴게요. 소금물은 아침 공복에 한 잔, 일어나자마자 물 먼저 마시기 전에 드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밤새 땀과 함께 빠져나간 미네랄을 가장 빠르게 보충할 수 있는 시간이에요. 양은 종이컵 한 컵, 약 200ml 정도면 됩니다. 소금은 한 꼬집, 그라인더로는 한 바퀴만 돌리면 딱 맞아요. 이 정도가 우리 체액과 비슷한 농도입니다. 마실 때는 한 번에 벌컥 마시지 마시고 한 모금 머금은 뒤 입안에서 살짝 굴려주세요. 입안 점막에서도 미네랄이 흡수되고 침샘을 자극해 소화도 도와줍니다. 한 컵을 마시는데 30초면 충분해요. 물 온도는 미지근해야 합니다. 찬물은 위를 자극하고 뜨거운 물은 소금을 제대로 녹이지 못하거든요. 손으로 만졌을 때 따뜻하다고 느껴질 정도면 딱 좋습니다. 소금물 한 잔 어렵지 않죠? 하지만 이 작은 습관이 당신의 세포를 깨우고 하루의 컨디션을 바꾸게 될 겁니다. 다음으로는 소금물의 효과를 높이는 추가 팁과 주의해야 할 분들에 대해서도 알려드릴게요.
아침에 소금물을 마셨다면 첫 번째로 15분 정도는 아무것도 드시지 마세요. 소금물이 몸속으로 충분히 흡수될 시간을 주는 겁니다. 그동안은 가벼운 스트레칭을 하시거나 오늘 하루 일정을 정리하는 시간으로 활용해 보세요. 두 번째, 소금물을 마신 뒤에는 물을 조금 더 자주 마셔주세요. 몸이 수분 균형을 다시 맞추는 과정이라 자연스러운 갈증이 올 수 있거든요. 하루 1.5리터에서 2리터 정도, 한 번에 많이보단 조금씩 자주 마시는 게 좋아요. 세 번째, 매일 같은 시간에 규칙적으로 마시는 것. 우리 몸은 리듬을 좋아합니다. 하루도 빠지지 않고 같은 시간에 마시면 흡수율이 훨씬 높아지고 몸이 그 리듬에 익숙해져요. 그리고 네 번째, 꾸준함이 핵심이에요. 세포가 변화하려면 시간이 필요합니다. 하루 이틀로는 큰 차이가 없을 수 있어요. 최소 3개월, 가능하면 6개월 꾸준히 하세요. 조금씩 몸이 바뀌는 걸 분명히 느끼실 겁니다. 그리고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죠. 그럼 구체적으로 소금 한 꼬집이 도대체 얼마나 되나요? 좋은 질문이에요. 한 꼬집은 손으로 이렇게 엄지와 검지 두 손가락으로 집었을 때 손끝에 살짝 묻는 소금의 양이에요. 숫자로 따지면 약 0.3에서 0.5g, 작은 티스푼으로는 6분의 1 정도, 그러니까 티스푼 끝에 살짝 걸릴 만큼이에요. 이 양을 물 200ml, 종이컵 한 컵 가득에 섞으면 농도가 딱 맞습니다. 너무 짜지 않으면서도 우리 체액 농도와 비슷해서 세포가 가장 자연스럽게 흡수할 수 있어요. 만약 그라인더형 소금을 쓰신다면 컵 위에서 한 바퀴만 돌리면 그 양이 딱 맞습니다. 짜게 느껴진다면 절반만, 거의 맛이 안 느껴진다면 한 바퀴 반 정도로 조절하세요. 정리하자면 이렇게 기억하시면 됩니다. 물 200ml에 소금 0.3g, 입안에 머금었을 때 부드럽게 짭짤한 정도가 이상적이에요. 벌컥 마시지 말고 한 모금 머금은 뒤 입안에서 살짝 굴려 삼키면 미네랄 흡수율이 훨씬 높아집니다. 이제 주의사항을 꼭 기억하세요. 고혈압약을 복용 중이거나 신장이나 심장 질환이 있는 분들은 반드시 의사와 상의하세요. 소금물 자체가 나쁜 건 아니지만 약물이나 기존 질환에 따라 영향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처음 며칠간은 소변이 잦아질 수 있어요. 이건 몸이 노폐물을 배출하는 자연스러운 과정이니 걱정하지 마세요. 하지만 속이 쓰리거나 어지럽거나 손발이 심하게 붓는다면 바로 중단하고 물을 충분히 드세요. 그럴 땐 며칠 쉬었다가 훨씬 적은 양으로 다시 시작하시면 됩니다. 약을 드시는 분들은 소금물과 30분 이상 간격을 두세요. 가장 안전한 순서는 아침에 일어나 소금물 한 잔, 30분 뒤 약이나 식사, 이 순서가 가장 좋습니다. 임신 중이거나 수유 중인 분 또는 신부전, 심장 질환이 있는 분들은 추가 나트륨 섭취를 피하는 게 좋습니다. 건강법의 기본은 항상 안전이니까요. 소금물은 단순하지만 강력한 건강 습관입니다. 비싼 장비도 특별한 음식도 필요 없어요. 그저 아침에 미지근한 소금물 한 잔이면 충분합니다. 하지만 급하게 효과를 보려 하지 마세요. 처음엔 소량으로 시작해 몸이 익숙해지면 천천히 늘려가세요.
효과는 느리지만 그 변화는 분명히 찾아옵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한 번, 그리고 구독 버튼 꼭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클릭이 누군가의 건강을 지키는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